안녕하세요, 강태풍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쓰리원더즈 삼 탄입니다. 그럼 바로 게임 시작해 볼게요. 네, 앞서서 첫 번째, 두 번째 게임을 했고요. 자, 오늘 할 게임은 퍼즐 돈풀이라는 게임이에요. 사실 어릴 때는 이 게임을 많이 해보지 못해서 잘 못하지만 그래도 간단하게 모르시는 분이 많을 것 같아서 설명하면서 첫 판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려운 게임은 아닙니다. 자, 이 나오는 저 하수구에서 몬스터 나왔죠, 얘네. 이렇게 이 네모난 걸 밀어서 쟤네를 처리하는 게임이에요. 간단한. 이 하트를 모으면 뭐가 좋은지는 모르겠어요, 사실. 한번 모아볼게요. 저도 처음 모으는 거라. 뭔데? 뭐야? 뭐야, 왜 애들 난이도가 올라가? 저런 짓은 안 하겠습니다. 하트 모을 필요 없고요. 이렇게 찌부. 이게 뭐야? 자, 이런 거 챙겨 먹어주고. 뭐 어려운 게임 아니죠? 근데 하는 방법은 쉬운데 게임 난이도는 어려워요, 사실. 그래서 어릴 때 이 게임을 솔직히 많이 안 하셨을 거예요. 어어, 죽는다! 도망가! 도망가! 아! 아! 괜찮습니다. 한목 정도는. 자, 집중해서 이제 애들 처리하는데 좀 집중해야 될 것 같아요. 안 되겠다, 니들. 나를 우습게 봤어. 일로와. 다 찌부시켜. 도망가고. 자, 이렇게 도망가고. 이렇게 처리해주면 돼요. 어, 저거, 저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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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야 되는데? 죽였고. 일로와. 자, 이 폭탄을 이용해서 이제 얘네 어지럽게 만들고, 이렇게 가만히 있을 때 빨리 제거를 해줘야 돼요. 그렇지. 나쁘지 않았어. 일로와. 불 뿜지 말고. 어? 저 왜 저래? 저런 걸 왜, 벽을 왜 뛰어넘어? 일로와. 뛰어넘으면 어쩔 건데. 잘하고 있다, 지금. 이게 게임이 어렵기 때문에 하는 방법은 쉬워도 어렵거든요.
그래서 어릴 때 오래 하는 게임 하잖아요, 무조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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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만, 그만! 그만, 그만! 오지마! 이것들, 씨! 화나지마! 나도 화나. 나도 열받아. 일로 와봐. 다 죽었어. 일로 와. 그렇지. 폭탄으로 기절을 시키고 어리둥절할 때 이렇게 딱 밀어버리는 거예요. 왜? 오오오오, 위험했다. 잠깐만. 치즈 조각 먹고 힘 좀 내볼게. 됐다. 아, 그리고 이거 시간이 다 지나면 클리어예요. 그 판을. 방금 한 마리가 남았는데 클리어 됐죠. 다 죽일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 오, 아! 와, 불 길다. 불 사거리 지금 외워놨다. 네 칸. 네 칸인 거 외워놨다. 그래, 나올 때 바로 처리해야 되는데. 어? 어? 오지 마라. 오지 마. 잠깐만. 여기서 그냥 짜부시키고, 여기서 이렇게. 너 여기 갇혀있어, 그냥. 자, 폭탄으로 기절을 시키고, 이 화난다고 할 때 빨리 이렇게 밀어주고. 화났지? 일로와. 화 날 거야. 야, 네 칸 저거 너무 길다. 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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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지마, 오지마. 왜 이렇게 빨라? 도망가. 어, 어, 어! 어, 위험했다. 오지마, 오지마. 지금 화났다. 밀어버려. 어딜 화가 나봐야 네가 안 되지. 자, 이거 몇 판이 끝인지 모르겠어요, 사실. 지금 몇 판이야? 어, 난이도가 점점 어려워지는데? 이, 먼저 눈 빼꼼 보일 때 바로 처리. 처리. 됐다. 훌륭했다, 이번에. 어, 어, 어! 오지마. 눈 빼꼼 밀 때 처리. 자, 불 쏠 때 처리. 일로와. 이제 내가 좀 잘해졌거든, 지금? 됐다. 넌 걸려들었다. 불 쏠 때 처리. 처리. 야, 이제 좀 한다, 좀 한다. 실력이 좀 늘었네. 자, 밀어주고. 아, 깔끔했다.
좋다. 어, 문 열 때 죽이고, 올 때 죽이고, 기다렸다가. 기다릴 줄도 알아야 돼요, 이런 거. 어, 불 쏠라고 그랬지? 어, 여기 위험한 데 왔다. 여기로 오면 죽이고, 죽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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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아! 아, 이게 이렇게 된다고? 어, 이어져! 왜 안 이어져? 됐다, 됐다, 됐다. 이어졌나? 어, 이어진 것 같죠? 와, 왜 안 이어질라 그래? 자, 불 쏠 때 이런 걸 이용해서, 어, 오지마, 오지마! 그만아! 와, 추적기가 달렸나? 날 왜 이렇게 따라오냐? 난이도가 확실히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판이 올라갈수록. 이제 좀 확실하게 좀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이런 것도 이용해서. 자, 파랑색이 지금 추적기를 달았나, 저놈이. 여기 올 때 노리고. 어, 얘 왜 뛰어넘어 벌써. 자, 화났을 때, 아, 늦었다, 늦었다, 늦었다. 도망가 이 자식아. 어! 와! 아, 너무 아쉬운데? 자, 세 마리 남아있네요. 세 마리. 나타날 때 죽이고, 여기 오면 죽이고, 화났다, 화났다, 화났을 때 죽이고. 이거는 제가 끝판까지 못 깰 것 같거든요. 지금 솔직한 심정으로. 난이도가 너무 어려워요 지금. 너 죽고, 죽고. 어? 어? 아! 너무 어렵다. 너무 어려워. 애들 달리기가 너무 빨라요. 마지막, 마지막 해볼게요. 마지막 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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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이렇게 빨라? 이건 아니잖아. 이 살인마들 왜 이렇게 빨라? 아니, 이렇게 빠르면 내가 어떻게 깨니? 깬다. 화났을 때. 아! 와.
아, 난이도가 장난이 아니네. 이러니까 어릴 때 이 게임을 안 했죠. 이거 어 이렇게 어려워서 불 쏠 때 세 마리 나이스. 시원하다. 시원해. 일로 와봐 너. 어, 뭐, 뭐야. 도망가게 냅둬요. 가만히 있어. 이러면 깨져요. 보셨죠? 아, 나쁘지 않았다. 자, 팔 스테이지거든요. 십 스테이지까지만 딱 해볼게요. 죽이고, 죽이고. 아, 안돼, 안돼, 안돼. 와, 나 좀, 아! 아! 아직 남았어. 마지막, 마지막 목숨. 괜찮습니다, 아직. 야, 어릴 때 이 게임 했으면 돈 다 뺏겼지. 오락실에. 왜 이렇게 어려워, 게임이. 이게 말이 되냐고. 어? 이게 말이 돼? 이런 게임 누가 만든 거야? 자, 폭탄을 제가 안 이용한 것 같아요. 아이템을 이용했어야 되는데. 그렇지. 이거지. 요거지. 자, 도망가. 애들 화가 엄청났다. 도망가. 안 돼! 안 돼! 도망가. 버틸 수 있어! 아! 와. 아, 십 스테이지는 가야 되니까. 어? 그렇지. 마지막, 마지막이에요, 이거. 다시는 안 는다. 나 돈 없다. 아, 이 자식들이 나를 우습게 봐? 폭탄을 내가 안 사용해줬더니. 어? 이거를 여기 민 다음에 이런 작전도 써야 되네. 머리를 써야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막무가내로 했네. 이렇게. 어? 건물 뛰어넘는다. 벽 뛰어넘는다. 불 쏠 때 죽이고. 올 것 같을 때 대기 탔다 죽이고. 걸려들었어. 어? 자, 이게 십 스테이지 아닌가? 자, 여기 기다렸다가 죽이고, 죽이고. 아! 아! 아!
내가 죽고. 괜찮아. 있을 수 있는 일이야. 다시 시작하면 돼. 죽이고, 못 나오게 가다 놓고 죽이고. 아! 아, 이 불 뭐야! 와, 어질어질하네 진짜. 자, 불, 불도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가다 놓고 죽이고. 어, 뭐야, 뭐야. 왜 너 건물 뛰어넘어? 올 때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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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어, 오지마, 오지마. 이 난이도 어, 어렵다잉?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 진짜로 마지막 구 스테이지인데 십, 십 스테이지까지만 할게요 진짜. 와, 이거 스트레스 받아서 못하겠네. 이건 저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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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라. 오지 마! 제발 부탁이야. 자, 폭탄을 써서. 아, 좋았다. 좋았어. 뭐든지 아이템을 잘 써야 되는데. 어, 불! 와, 힘들었다. 어, 땀나. 그만 괴롭혀라 진짜로. 자, 마지막 십 스테이지 제 목표. 이거는 자, 쟤들 깨어날 것 같죠? 올 때쯤 폭탄을 터트려. 어? 안 된다고 이게? 됐다. 어? 그래도 도망갈 수가 없네. 아, 이거 뭐야 이거. 이러면 뭐가 좋은데? 아, 이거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해야 되지? 쟤네 눈 뜨는데? 이렇게. 아! 난이도 너무 어렵다. 자, 그러면 오케이. 땅굴을 판 다음에 여기서 대기. 올 때 이렇게 싹 쓸어버리기. 대기. 올 때 싹 쓸어버리기. 이거였구나. 이거였네. 어, 불 피해주고. 알아버렸다. 올 때 싹 쓸어버리기. 어, 기다리고, 기다리고. 올 때 싹 쓸어버려야 되는데, 올 때 죽이고. 기다리고. 자, 눈 빼꼼 할 때 죽이고. 수박 먹고, 맛있고. 죽이고.
자, 불 쏠 때, 어, 뭐야 이거? 이거 좋다. 빨리 빨리 빨리. 어지러워할 때 죽이고. 됐다. 내가 그동안 아이템을 안 썼네. 일로 와봐. 폭탄으로 이거 어지럽게 해야 되는데 왜. 도망가 도망가. 저 폭탄에 자기가 걸렸다. 아, 이제 알았다 게임을. 자, 십일 라운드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십일 스테이지인데 지금 제가 알았거든요, 게임 하는 법을. 일로 와봐. 여기 죽이고. 아! 자, 퍼즐 돈풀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